먹음직스러워 보이는 케이크, 보고만 있어도 아름다운 향기가 전해져오는 향초, 세상에 단 하나뿐인 생활도자기, 중증장애인들이 꿈과 희망을 담아 정성스럽게 만든 장애인 생산품입니다.
장애인들이 만든 도장입니다 라고 했을 때 그 장애인만 빼신다면은 전혀 일반 제품과 비장애인들이 만든 제품에 대비해 가지고 전혀 그런 손색이 없을 정도로 정말 너무나 잘 만드신 제품들이고 잘 만드신 작품들이고.
장애인 생산품이란 장애인이 칠십 퍼센트 이상 고용된 작업장에서 장애인이 직접 생산 또는 서비스 과정에 참여하여 생산한 제품을 말합니다.
이천십일 년은 중증장애인 우선구매제도에 큰 변화가 있는 한 해입니다. 보건복지부가 시행하던 기존의 장애인 우선구매제도는 구매에 대한 강제성을 가지지 못해서 판로 개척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. 그러나 금년 일월 일일부터 우선구매 특별법이 시행되어 국가나 지방자치단체, 공공단체는 총 구매액의 일 퍼센트 이상을 구입해야 한다는 강제조항으로 강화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보건복지부는 중증장애인 생산품 생산시설을 이백칠십 개 지정하고 있는데 그중 부산은 열세 군데 지정시설이 있습니다. 그 일환으로 열 개의 생산시설 생산품으로 시민에게 선보이고 있는 것입니다.
장애인 생산품의 우수성과 다양성을 경험할 수 있는 이번 전시회는 장애인 생산품에 대한 편견을 없애기 위해 마련했습니다. 어떤 점이 좀 마음에 드셨어요?
이게 일단 이 타이틀 자체가 <laughs> 네, 음, 사드리면 좋을 것 같았어요.
불쌍해서 돕는다는 생각은 이제 버려야 할 때입니다. 장애인들이 생산한 제품 역시 만족할 만한 수준이며 어디에 내놔도 손색이 없는 제품들이기 때문입니다. 판로 개척에 좀 어려움 같은 건 없, 없습니까?
예, 아무래도 어, 일반 고객들은 장애인들, 일단 장애인들이 만들었다면은 좀, 좀 색안경부터 끼시고 뭐 안 좋은 시선을 먼저 두시고 접하시니까 그런 부분이 조금 애로사항이고.